안녕하십니까. 맑은 농장입니다. 오늘은 자두밭에 이제 동계 전지를 하러 나왔다가 포도 묘상에서 잠깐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12월 19일인데 12월 13일 오늘부터 한 6일 정도 전에 포도 묘목 분양을 이제 끝을 냈습니다. 11월 하순 이후 11월 한 25일경부터 분양을 요청하신 분들에게 묘목을 택배로 보내고, 그리고 또 농장을 방문해서 가지고 가시기도 하고 그런다고 좀 분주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정신을 좀 차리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올해는 사실 이제 묘목을 대량 생산을 못했습니다. 제가 묘목상도 아니고 일반 농부이다 보니 대량으로 묘목을 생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묘목을 다 공급도 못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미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2019년도부터 묘목을 만들어서 현재의 포도원, 이 영상에는 뭐 안 나오겠지만은 현재의 포도원을 만들었고, 그리고 20년부터 2020년부터는 제가 묘목을 이제 무료로 나누어 드리기도 했습니다. 2021년까지 그랬습니다. 2022년까지. 그러다가 이제 올해는 23년도 올해는 제가 심고 남는 묘목을 분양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제가 유튜브와 블로그에 삽목묘에 대한 분양 사실을 이제 알렸습니다. 그런데 일부 묘목은 굉장히 환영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환영을 받았지요.
이를테면 미화희 그리고 퀸니나는 엄청난 환영을 받았고, 그 중에서 미화희는 정말 올해 2023년도 올해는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 수요가. 현재 포도시장, 프리미엄 포도시장에서 샤인을 제외한 품종 중에서는 조금 더 범위를 좁혀보면은 색깔 있는 포도시장, 프리미엄 포도시장에서는 현재 미화희가 단연 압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퀸니나도 이제 호응을 얻기 시작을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전에 여수시 농업기술센터의 포도연구회 회원들이 저희 농장을 방문했을 때 그때도 제가 설명한 적은 있었는데, 미화희와 킨니나는 일부 포도 명장들의 입을 통해서 벌써 몇 년 전에, 5, 6년 전에 시장에서 각광받는 품종이 될 거다라는 예견의 얘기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서서히 그분들의 얘기가 이제 맞다면은 그분들의 얘기대로 지금 이제 미화희와, 정확하게는 미화희 낭만홍안입니다. 미화희와 킨니나가 시장에서 각광을 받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화희 낭만홍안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학자도 아니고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은 포도에 대해서 아주 식견 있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미화희 낭만홍안은 중국에서 건너오면서 랑만홍옌으로 아마 품종 등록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이제 짧게 두 글자로 얘기하면 홍옌이라고 하기도 하고 랑만홍옌이라고도 하는데, 같은 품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게 사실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미화희도 그리고 이제 낭만 홍엔도 마찬가지입니다. 홍엔도 지금 아주 높은 몸값을 자랑합니다. 열매가. 그리고 이제 미화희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어쨌건 요 품종은 요 두 가지가 같은 품종이라고 봤을 때 이 품종은 지금 프리미엄 포도 시장의 핫한 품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는 요 상황은 이제 포도 묘목을 가식해 뒀다가 다 분양을 하고 일부만 이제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묘목들은 이제 이미 이제 분양이 다 끝났는 것인데, 내년 봄에 3월 20일경에 혹은 3월 10일경에 가지고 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지금 현재 보관 중인 그런 묘목들입니다. 제가 워낙 수요에 비해서 수량이 너무 턱없이 부족을 하다 보니까 정말 구매를 희망하신 분들한테 진짜 정말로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제 수요가 굉장히 많은 미화희 킨리나 와 같은 이런 품종은 수량을 좀 넉넉하게 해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많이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 수량이 이렇게 많이 제공을 못 하다 보니까 내년에 묘목을 이미 대량으로 구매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일부 있습니다. 시장에는 사실 묘목 시장에는 삽목묘가 거의 없습니다. 삽목묘가 거의 없는 이유는 접목묘가 삽목묘에 비해서 어떤 부분이 뛰어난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묘목상 입장에서는 삽목묘보다 접목묘를 해야 이제 돈이 됩니다. 저는 이제 삽목묘를 원래 제공을 할 때 주당 이제 5,000원을 제가 받았습니다. 최소한으로 뭐 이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나 해서 그렇게 받았는데, 근데 접목묘를 만약에 생산을 해서 묘목상에서 판매를 한다면은 적어도 15,000원이나 20,000원 정도는 아마 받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 차이가 워낙 많이 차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묘목상 입장에서는 당연히 삽목묘보다 접목묘를 하는 게 맞습니다.
저는 이제 삽목묘하고 접목묘하고 어느 것이 좋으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삽목묘를 선호합니다. 삽목묘가 접목묘와 같이 식재를 했을 경우에 한 5년이나 6년만 지나면 그 세력을 따라잡고도 남습니다. 그리고 식재 초기에, 즉 2년, 3년 차에는 오히려 삽목묘에서 생산되는 과일이 더 당도가 뛰어나고 열매의 상품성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나무의 세력이 접목묘에 비해서는 삽목묘가 조금은 떨어지는데, 근데 미화이나 퀸리나 혹은 샤인 이런 것들은 나무의 세력이 너무 강합니다. 너무 강하기 때문에 굳이 접목묘를 고집할 필요가 없고, 다만 접목묘인 경우 그 뿌리 대목이 섭에 물에 물기가 너무 많은 경우 그런데 강하다든지 아니면은 영양 섭취를 뭐 잘 한다든지 이런 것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외에는 저는 차이를 잘 느끼지를 못하겠습니다. 어쨌건 제가 12월 14, 지난 이제 12월 13일입니다. 12월 13일까지 제가 이 묘목을 못 드린 분들에게는 이제 문자로 제가 못 드려서 죄송하다라고 안내를 드렸고, 그런데 이제 빠진 분도 계실 겁니다. 아마 문자를 못 보낸, 제가 이제 기억을 못 했거나 아니면 기록에 누락되어 있는 분이 있다면 아마 문자를 드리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빌어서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삽목묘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내년에 2024년도의 가을이나 25년도 봄에 식재할 삽목묘가 필요한 분이 대량으로 필요하신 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분이 계시다면 미리 저한테 연락을 하셔가지고 제가 묘목을 준비하는데 참고가 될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이제 주문을 해 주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 내년도 묘목을 주문을 해주신 분도 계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분들처럼 미리 주문을 해주신다면은 먼저 그분들한테, 주문해 준 분들한테 묘목을 먼저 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내년에 제가 아무리 많이 묘목을 생산한다 하더라도 묘목 전문 농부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많이 이렇게 생산할 수는 없습니다. 제 본업인 자두 농사, 포도 농사에 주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묘목을, 즉 수요를 다 채울 수 있을 만큼 공급할 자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주문을 해 주신다면 제가 내년에 배정을 할 때 주문을 미리 해 주신 분에게 먼저 배정을 해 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려봅니다. 예, 오늘은 요 자두밭에 전지를 하다가 이제 포도상에, 묘상에서 원래 포도 묘목 이제 생산과 분양에 대한 그런 소회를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감사합니다.